Hola. <laughs>
Mexico te ama.
Visita China, China, Coreana, South Korea.
Ah, no, no, I'm from Korea. South Korea. Yeah.
Es Coreana.
Ah, yeah, Koreana.
Coreana, come by eyes, Spider-Man eyes. Welcome, us, to the Again, LGB and
Hello. Hey, come here.
Okay. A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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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thanks.
One moment, please.
No more, no more, no more my money.
Bye. 이렇게 탔어. 세상. 하루 만에. 어쩜. 으. 이거 검해지면 진짜 안 예쁘겠다. 아. 하루 종일 걸어 다녔어. 몇 시간 동안 걸어 다녔지? 한 6시간 동안 걸어 다녔나? 쉬지 않고 어디 엉덩이 한번 붙이지 않고 6시간 동안 <laughs> 계속 걸어 다녔어. 계속. 와, 진짜. 바람이 좀 불어요. 아까 낮에는 진짜 더웠거든요. 근데 진짜 멕시코는 멕시티도 그렇고 여기 와하카도 그렇고 진짜 일교차가 되게 큰 것 같아요. 완전 한여름 옷이고 낮에는 이제 해질녘이 되면 초가을 옷 정도로 바뀌어요. 그러니까 가디건이나 이런 자켓 같은 거는 필수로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야. 춥네 지금은 좀. 야, 너 팔자 좋다. 어? 아주 세상 편한 자세로. 팔자 좋아. 개부럽네. 귀여워 저 아저씨. <laughs> 뭐야? 뭐야? 아, 애기 있구나. <laughs> 아, 귀여워.